이건 말이 안 됩니다. 우리 모두 입자 단위로 분해됐어야 하는데.
제라툴 말이 맞았소. 울나르였소. 모든 생명의 요람이 지금껏 숨겨져 왔던 거요.
1부의 마지막에서 알타르 균열이란 곳으로 향한 프로토스. 그들을 기다린 건 울나르라 이름 지어진 젤나가 성소였습니다. 스타크래프트2 공허의 유산 2부입니다.
이 천상석이 열쇠인 것 같습니다.
신관이시여, 탈다림이 이곳에 있습니다. 그들이 천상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사원에 잠들었을 젤나가를 깨울 실마리를 찾는 그들의 앞에 나타난 탈다림.
저들이 천상석을 장악하고 있는 사원의 비밀은 풀리지 않을 겁니다.
적들을 공격해 천상석을 찾아라.
이 천상석은 이제 우리 겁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차지했습니다. 진입로가 열리고 있습니다.
어렵게나마 천상석을 차지하며 마침내 진실을 밝혀줄 길이 열리게 되는데요.
샤크로스, 칼날 여왕,
사원에 진입해 단서를 찾던 아르타니스의 앞에 나타나는 혼종, 그리고 칼날 여왕.
캐리건.
아르타니스, 잠깐. 난 당신의 적이 아니야. 난 젤나가를 찾아 여기에.
예언의 일부분 칼날 여왕 케리건이 나타난 것에 강한 운명의 인도를 느끼는 아르타니스. 결국 그는 케리건과 함께 혼종을 처치합니다.
젤나가가 이 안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내가 만난 거라곤 혼종밖에 없었어.
예언에 따르면 승천한 두 종족이 힘을 합쳐 사원 안에 있는 계시의 전당을 찾는다고 한다.
이렇게 임시동맹을 맺게 된 그들, 함께 젤나가를 찾아 나서는데요.
난 예언 따위엔 아무 관심 없어.
우리 사이의 과거에도 불구하고 우린 이렇게 함께 섰다. 관심을 가질 때다.
그들 앞에 펼쳐지는 진실의 실마리.
젤나가가 이 우주에 생명의 씨앗을 뿌리기 시작한 곳이 이곳 울라르다. 그들은 수없이 많은 우주의 종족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그들은 자기 자손들의 잠재력을 관찰하고 확인했다. 허나 절대 간섭하지는 않았다.
젤나가의 과거의 흔적에서 드러난 것, 우주 생명의 창조주나 다름없는 그들은 자신의 피조물에게 창조 이외에 어떤 영향을 주진 않았다는 것이었는데요. 이는 곧 순수한 형체의 프로토스와 순수한 정수 저그에게 보다 큰 진화를 이룰 영향을 끼쳤던 존재가 정통의 젤나가의 뜻과는 다른 존재였음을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순수한 정수와 형체, 저그와 프로토스. 하지만 젤나가는 간섭하지 않는다. 우리 동족을 진화시켰던 건 아몬이었군. 우리가 젤나가로 알고 있던 모든 게 거짓이었어.
결국 그것은 프로토스와 저그가 보다 강대한 힘을 지니도록 유도한, 그럼으로써 자신의 거대한 자양분이 되는 것을 노렸던 어떤 자의 큰 그림이었던 것.
젤나가는 우리 앞에 있는 저 승천의 방에서 잠자고 있었다. 선택된 두 종족이 오면 젤나가가 눈을 뜨리라. 순수한 형체와 순수한 정수는 무한의 순환을 관장하는 젤나가로 다시 태어나리라.
이렇게 하나하나 진실의 예언을 곱씹으며 케리건과 아르타니스는 젤나가의 방 앞에 서게 됩니다.
저 승천의 방에서 우리의 구원이 기다린다.
여긴 뭔가 잘못됐어.
젤나가,
허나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건 누군가의 손에 의해 죽어있는 젤나가의 시체.
안 돼.
그들은 죽었어.
거대한 배신자의 정수와 함께 너희 종족은 주어진 목적을 완수하리니 숙주로 삼을 육신이 만들어졌다. 수많은 종말을 고하고 무한의 고통 역시 끝나리라.
결국 마지막 희망을 놓침과 동시에 아몬이 파놓은 함정에 빠지고 마는 아르타니스.
내 의지는 쉽게 꺾이지 않는다, 아몬. 첫 번째 사서는 이제 널 두려워하지 않아!
상황이 절망적으로 흘러가고 있을 때 아둔의 창엔 탈다림 프로토스 한 명이 나타나는데요.
압도적인 힘으로 보라준을 제압하는 탈다림.
난 싸우러 온 게 아니다, 아몬 기사.
갑자기 살짝 귀여워졌습니다.
내 말을 들어라, 데모. 너희의 지도자가 큰 위험에 빠졌다. 중요한 건 아몬이 공허로 통하는 관문을 열었다는 거다. 아르타니스가 파멸을 맞기 전에 그가 있는 곳으로 인도해주마. 대담하게 움직이면 어둠의 신을 막을 수 있다.
너의 검이 내 등을 노리지 않을 거란 보장이 있나?
시간이 아깝군.
참을성이 많지 않은 이 녀석의 이름은 알라라크.
검을 내려라. 난 알라라크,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다. 아몬은 내 동족을 배신했다. 난 복수할 것이며 너희의 신관도 내 복수를 도울 것이다.
아몬을 증오하는 그를 보며 결국 결정을 내리는 보라준.
아르타니스에게로 인도해라.
현명하구나.
아몬의 추종자 탈다림 프로토스의 2인자인 알라라크는 어떤 이유로 인해 아몬을 향한 복수를 원하고 있었는데요. 알라라크의 협력으로 인해 보라준은 아르타니스와 케리건을 발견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아몬이 공허로 통하는 차원문을 열었다.
나와 내 군단이 아몬의 힘을 직접 받아내며 시간을 벌겠다. 차원문을 닫는 건 당신에게 달렸어.
이 수정들을 파괴해야 차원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젤나가는 이미 죽고 어둠의 존재 아몬은 현세에 강림할 몸을 준비하는 상태. 그 절망 속에서 비로소 힘을 하나로 모으게 되는 순수한 형체 프로토스와 순수한 정수 저그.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가 되어 밀려오는 아몬의 어둠과 맞서 싸우리라.
아르타니스, 황혼의회의 신관, 기사단의 수장. 내가 너무 많은 걸 기대했나 보군.
날 찾아온 진짜 이유는 뭐지?
마침내 위기에서 벗어난 후 아르타니스는 알라라크와 대면하게 되는데요.
탈다림의 죽음의 함대가 슬레인에 모여 전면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내가 내 동족을 지배할 수 있는 군주의 자리에 도전할 수 있게 도와다오. 그 대가로 난 우리 두 진영 사이의 적대 관계를 끝내겠다.
사실상 동맹을 제안하는 알라라크, 그의 이야기는 아몬의 힘을 줄이고 프로토스의 힘을 늘릴 수 있는 실리를 품고 있었습니다.
아몬이 우리 동족을 숙주 육신으로 변형시키고 있어.
우리가 울라르에 집중하는 동안 아몬은 황금 함대의 화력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무기를 이용해 코프룰루 구역의 모든 생명체를 제거하려는 겁니다.
한 줄기 희망이던 젤나가를 찾으려다 몇 수를 뒤처지게 된 프로토스. 그렇기에 알라라크의 제안은 더욱이 가치가 있었습니다.
함대다.
죽음의 함대가 아몬의 명령에 따라 구역 안의 모든 생명체를 없애려 한다. 결전 의식을 통한 찬탈. 라크쉬르는 서둘러선 안 된다. 의식이 받아들여지려면 세심한 준비가 필요하다. 나는 말라시를 권좌에서 끌어내리고 동족들을 내 지배하에 둘 것이다. 넌 날 돕고 그 대신 난 탈다림을 이 분쟁에서 빠지게 해주는 게 바로 우리의 거래였다.
뭔가 구구절절 말이 많지만 어쨌든 대결을 통해 탈다림의 1인자를 끌어내리려 하는 알라라크.
이제 시간이 됐다. 군주여, 라크쉬르 의식을 청하노라. 우리의 법도에 따라 날 상대하라. 아니면 겁쟁이로 죽든가.
알라라크는 아르타니스의 도움으로 수하들을 처치하며 마침내 1인자 말라슈의 앞에 서게 됩니다.
너의 도전을 받아들이마.
말라시의 수호병들을 처치한 건 여러모로 도움이 되었다. 드디어 승리가 코앞이다. 놈이 불안해하고 있다.
말라시 말인가?
아니, 아모라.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걸 아는 것, 탈다림을 칼라로 조종할 수 없다는 것도.
확실한 건 이 친구는 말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라크슈르 의식이 시작됐습니다. 둘 중 한쪽은 다른 한쪽을 제압하여 재물의 구덩이까지 도달해야 합니다. 라크슈르에서는 주변인들이 군주 또는 도전자 중 자신이 따르는 쪽을 psionic 힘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래, 너의 psionic 힘이 내 몸을 타고 흐른다. 말라시를 돕는 자들을 모조리 죽여라.
이 전사들에게 명령을 내리는 건 나다. 네가 아니라.
이렇게 알라라크와 아르타니스의 말싸움과 함께 시작된 라크쉬르.
신관이시여, 혼종이 감지됩니다. 말라슈를 도우러 오고 있습니다.
아버님의 전령들이 우리 쪽에 합류해. 용감히 싸워라, 전사들아. 그러면 너희도 혼종으로 승천하리라.
호호, 그렇게 확신에 찬 거짓말을 하다니 존경스러울 정도야. 우리 싸움의 끝이 보인다, 말라시. 동족을 속여온 니놈의 배반 행위를 곧 모두가 알게 되리라.
마침내 라크쉬르에서 승리를 거두는 알라라크.
탈다림이여, 이젠 내가 너희의 군주다. 나에게 복종해라. 아몬은 우릴 배신했다. 놈은 죽어야 한다.
탈다림을 아군으로 맞이한 후 이제 사이브로스 정화자들도 프로토스의 정식 세력으로 규합하려 하는 아르타니스.
집행관 클로라리온, 그대는 정화자들이 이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세력임을 보여줬소. 기사단으로서의 신성한 의무를 받아들여 우리 형제들과 힘을 합쳐 함께 싸워주었으면 하오.
그대도 대의회와 다를 게 없다. 우릴 통제하려고 하다니.
난 과거에 우리 잘못을 바로잡으려는 것이오.
우주의 구원을 위한 싸움 앞에 아르타니스는 대의회의 고리타분한 전통을 버리려 하는데요.
난 그대들이 진정한 기사단이라는 걸 아오. 우리는 뭉쳐야 하오.
만약 우리가 그대를 따르길 원한다면 피닉스가 우리를 대변해 줄 것을 요청한다. 신관 그대가 약속을 지키기만 한다면 정화자들은 첫 번째 자손과 함께할 것이다.
역시 사람도 우주인도 말을 잘하고 봐야 되나 봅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는구나, 아르타니스.
나에게 상처를 주는구나, 아르타니스. 이 망가진 순환을 지키려고 몸부림쳐봤자 날 막을 수는 없다.
망가진 순환을 지키려고 몸부림쳐봤자 날 막을 수 없다.
그 뒤 유일하게 칼라와 연결돼 있던 로아나는 결국 아몬에 침식당하게 되는데요.
넌 아이어에서 죽음을 맞이하리라.
아몬이 사라졌습니다. 그가 저를 들여다본 것처럼 저도 그를 들여다봤습니다. 그의 육신은 거의 다 완성됐고 황금 함대를 불러 우리를 공격하려 합니다.
때문에 이젠 신경삭을 끊을 것을 제안하는 아르타니스.
이젠 아몬에게서 벗어날 시간이다. 칼라로부터 자신을 끊어라. 이제 과거에서 벗어나라, 로하나. 새로운 시대로 발을 내디뎌라.
마침내 고대 대의회의 상징 로아나는 프로토스의 전통을 뜻하는 신경삭을 끊어 칼라에게서 벗어나는 거대한 변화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복수의 시간. 우린 아이어로 출발한다.
뒤통수는 확실히 가벼워졌겠네요.
로하나가 칼라와의 연결을 이용해 아몬의 계획을 밝혀냈어. 그는 자신이 들어갈 혼종 육신을 만들어 그 육신과 칼라 안에 존재하고 있어. 육신을 방어하려고 황금 함대를 소환할 것이오.
하지만 함대를 소환하지 못하게 할 방법이 있습니다. 차원망의 동력 구조체를 파괴하는 겁니다.
이제 아이어에 도착한 프로토스 연합은 아몬을 공략할 작전을 세우기 시작하는데요.
아몬에게 기사단만 남았을 때 중추석을 방출시키면 그를 칼라에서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
궤도에서 행성을 폭격하면 시간 허비할 것도 없을 텐데.
감히 우리 동족을 파멸시키겠다는 것이냐?
그건 받아들일 수 없다, 알라라크. 우린 우리가 직면한 진정한 공포를 극복해야 한다. 다가오는 최후의 결전을 우린 정면으로 맞이할 것이오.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아이어에 약동하는 심장입니다. 그 동력 구조체는 세 군데 지점에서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차원망을 무력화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아몬의 지배에 놓이게 된 황금함대의 소환을 막기 위해 동력 구조체를 파괴하려 하는 프로토스.
군주님, 충성하겠습니다.
마지막 동력 구조체. 이게 파괴되면 사이오닉 매트릭스는 사라진다.
결국 프로토스 연합은 동력 구조체를 파괴하는 데 성공하고,
황금함대의 전진을 막았습니다. 일단은요. 자원 귀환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싸움을 준비하는 아르타니스를 찾아오는 아몬.
너의 행동을 지켜보고 있었다, 아르타니스. 넌 너무 늦어버렸다. 보아라, 너의 신의 형상을, 순환의 정점을. 내가 너희를 탄생시켰으니 내가 너희를 거느리라.
넌 틀렸다. 마침내 우린 한 발 더 나아갈 자유를 얻었다. 넌 우릴 막지 못할 것이다.
이제 어둠의 젤나가와 프로토스의 최후의 결전이 시작됩니다.
아몬의 숙주 육신.
따르면 그의 육신은 엄청난 속도로 공허 에너지를 흡수하고 있습니다. 제 아무리 강력한 무기라도 아몬에게 아무 소용이 없을 겁니다.
이것들이 공허 에너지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생명을 흡수하여 숙주 육신에 공급하는 겁니다. 파편을 파괴해야 합니다.
전사들이여, 검을 준비해라. 우린 아이오의 미래를 위해 싸운다.
아몬이 현세에 강림할 육신을 파괴하기 위해 먼저 그를 무적으로 만드는 공허의 파편들을 부수어버리는 프로토스.
두려움을 버려라. 한 시대의 종말이 다가왔노라.
아몬의 육신이 깨어났습니다.
전함선, 무기를 준비해라. 어서! 공격을 퍼부어라!
마침내 그 육신이 절대적인 존재로서 완성되기 직전 프로토스는 아몬의 육신을 파괴하며 그를 공허로 돌려보냅니다.
공허 에너지 수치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몬의 육신을 파괴했습니다.
종주석을 준비해라, 카락스. 최후의 전투가 다가온다. 한때 우리 동족은 가능성으로 가득한 은하계의 보호자였으나 오만과 분열에 빠져 신성한 임무를 완수하지 못한 채 파멸을 맞이해 통합을 가져다 주었어야 할 칼라는 결국 우리의 분열을 야기했다. 칼라의 희망은 거짓이었다.
아르타니스는 이제 오염된 칼라 속에서 아몬에게 지배당하고 있는 자신의 동족들을 구해내기 위한 혈전을 준비합니다.
우리는 하나의 프로토스라는 믿음 속에서 일어설 수 있다. 우리 프로토스는 위대하고 강대한 신문명을 건설할 것이다. 우리의 마지막 항전은 눈부시게 타오를 것이니 전 우주가 우리를 영원히 기억하리라.
중추석을 자리에 갖다 놨습니다. 최대치로 힘을 충전하려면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프로토스 연합 최후의 목표는 중추석, 젤나가 유물의 힘을 폭발시켜 동족의 칼라를 지배한 아몬의 잔재를 씻어버리는 것이었는데요.
아몬에게 내 분노를 직접 보여주지.
황금 함대는 어찌하실 건지요? 사이오닉 매트릭스를 무력화하여 그들의 귀환을 늦추긴 했지만
아몬이 황금 함대를 총동원해 우리를 공격할 거란 의심의 여지가 없다. 하지만 우린 꺾이지 않는다. 우린 델람이다. 엔타로 아돈, 엔타로 테사다르, 엔타로 제라툴.
마침내 시작된 아몬의 잔당들과의 전투, 그것은 다가올 프로토스 동족들과의 혈투까지도 각오해야 하는 싸움이었습니다.
약하고 무력한 것 굴복해라.
이윽고 도착한 황금함대도 물리쳐가며 차근차근 중추석을 준비하는 아르타니스.
저들의 비행선이 아둔의 창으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핵이 위험합니다. 더 이상 그대를 지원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로도 충분했다, 로하나. 중추석의 힘이 최대치에 접근하고 있다.
아몬이 자신이 조종하고 있는 기사단 전부를 중추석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우린 버텨낼 것이다, 카락스.
에너지 매트릭스 충전 완료! 중추석이 준비됐습니다. 신관이시여.
전사들이여, 중추석 쪽으로 물러나라. 저들이 오게 두어라.
그렇게 중추석이 준비됩니다.
살렌데스, 내 말을 들어라.
중추석의 힘은 칼라 속에 숨어있던 아몬의 힘들을 모두 흡수하는데요.
살렌데스, 기사단이여, 아몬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신경상을 끊어라.
우리는 칼라와 하나다.
칼라가 없으면 무엇이 우리를 기다립니까?
자유, 믿어라.
결국 아르타니스의 인도에 따라 하나로 묶인 정신이 아닌 서로 다른 생각이 모여 만들어내는 보다 더 크고 굳건한 뜻에 따라 새롭게 탄생한 프로토스는 이렇게 어둠의 존재를 공허로 쫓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어둠의 존재는 공허 속으로 사라졌고 우리는 자유를 얻었소.
스타크래프트2 공허의 유산은 우주의 멸망을 가져올 어둠의 존재에 맞서기 위해 프로토스의 지도자 아르타니스가 분열된 프로토스를 하나로 묶어내는 과정을 그립니다. 본래는 자신들의 신성한 전통만을 고집하며 보수적인 태도를 고수했던 프로토스는 보다 큰 뜻을 지닌 지도자 아르타니스를 통해 혁신에 가까운 변화를 거치며 비로소 생명의 존재를 건 거대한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요. 이는 곧 프로토스가 칼라라는 힘이 묶어내는 강제적인 규합을 넘어서 서로 다른 집단의 뜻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며 보다 유연하고 보다 큰 집단으로 궁극적으로는 진정 하나로 묶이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과정을 그렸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본편만 무려 5편으로 이어졌던 스타크래프트의 스토리를 마무리하는 작품이 된 공허의 유산. 단순히 한 편의 작품으로서도 긴 서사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작품으로서도 훌륭히 완성된 공허의 유산은 수많은 스타크래프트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한 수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공허의 유산의 평점은 8.5점입니다. 네, 프로토스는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살았.
무한의 순환이 마침내 끝이 났도다. 그녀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